안녕하세요. Single Life 프로젝트 발표를 맡은 롤백은 없조의 고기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Single Life 목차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저희 싱글라이프는 이러한 순서대로 발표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프로젝트를 주제를 선정하는 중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떠한 것을 해볼까? 어떠한 것을 할까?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그중 생각하던 중 저희 조원에 대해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희 조원은 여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세 명이 각자 강릉, 대전, 청주에서 올라와 꿈을 이루기 위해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자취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 자취 인구가 점차 늘어나고 일 인 가구가 점차 늘어남에 따라, 어, 일 인 산업들도 많이 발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통계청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이천 년대부터 점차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에는 삼십사 점 사 퍼센트라는 비율로 일 인 가구를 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옆나라 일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옆나라 일본은 일 인 가구가 오래전부터 많이 보편화되고 활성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먹을 수 있는 술집이나 밥집, 그리고 혼자서 쉴 수 있는 공간, 이러한 산업들이 많이 발달해 왔는데요. 우리나라도 이러한 산업들이 많이 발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나라가 서비스하고 있는, 있는 앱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숙박앱, 요식앱, 쇼핑앱 등 여러분들도 많이 쓰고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이들 쓰고 있는 어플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플들은 혼자서 살아, 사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혼자 사는 사람들만을 위한 컨텐츠 싱글라이프를 기획했습니다. 저희 싱글라이프는 웹 크롤링 기술을 통해서 정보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먼저 편의점 정보, 택배 조회, 맛집 정보, 일 인분 레시피, 여행, 그리고 혼자서 심심할 때 보는 웹툰, 인기 동영상, 웹게임의 정보들을 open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open 에이피아이로 적용된 것들을 웹과 앱으로 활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open 에이피아이를 쓰기 위해서 open 에이피아이 키를 받아야 하는데요. 그러한 키를, 키를 관리하는 서비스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open 에이피아이 키를, 키 형태를 제공하기 때문에 개발자가 싱글라이프로 아이피 주소를 보내게 됩니다. 그럼 저희 싱글라이프는 에이피아이 키를 발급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발급된 키들은 웹과 앱에서 서버로 에이피아이 키와 유알엘 주소를 보내게 됩니다. 그럼 서버에서 JSON 형태로 에이피아이 value 값들을 보내주게 됩니다. 이렇게 보내게 된 에이피아이 형태들을 저희 웹에, 웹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싱글라이프의 웹은, 웹과 앱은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저희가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를 통해 반응형 웹으로 구성하고 하이브리드 앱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메뉴는 swipe 형식으로 사용자들이 손쉽게 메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웹페이지가 반응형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코르도바를 이용해 하이브리드를 통하여 모바일로 제, 제작되었습니다. 보시면 웹과 똑같은 화면으로 웹 앱에서도 작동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다음으로는 편의점 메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은 편의점을 많이 사용합니다. 저도 자취를 하면서 편의점에서 끼니를 때우거나 필요한 물품들을 많이 사게 되는데요. 하지만 편의점의 정보들, 할인 정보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찾아보곤 하고 하는데요. 저희 싱글라이프는 편의점, 지에스, 씨유, 세븐일레븐의 할인 정보들을 웹 크롤링 기법을 써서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이 편하게 지도 에이피아이를 써서 자신의 근처의 편의점의 위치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위의 할인 정보들은 매월 일 일 패치 프로그램을 통해 최신의 정보들로 갱신됩니다. 다음으로 웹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심심할 때 자주 웹툰을 보게 됩니다. 저도 심심할 때 웹툰을 즐겨보는데요. 위 화면과 같이 웹툰은 네이버와 다음 웹툰을 요일별로 파싱해서 제공하게 됩니다. 웹툰은 요일별로 나오기 때문에 매일 밤 열두 시에 최신 정보들로 갱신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혼자 먹을 수 있는 밥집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혼자 먹을 수 있는 식당 정보들이 많이 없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얻기 위해 저희는 네이버와 다음에 혼자 먹을 수 있는 맛집의 포스팅 정보들을 파싱해왔습니다. 모든 맛집의 정보들을 가져오는 것이 아닌 지도 정보가 있는 포스팅 정보들만 가져와서 손쉽게 맛집 정보들을 찾고 지도로 찾아갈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택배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택배를 많이 시킬 텐데요. 택배들은, 택배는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택배 정보들은 저희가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똑같은 에이피아이를 받아오기 때문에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택배가 어디까지 왔는지 택배사와 운송장 번호를 조회하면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기 동영상 유튜브를 보시겠습니다. 혼자서도 웹툰을 많이 보지만 동영상도 많이 보시겠, 보실 겁니다. 밥 먹을 것, 밥 먹을 때나 심심할 때 인기 동영상들을 보시게 되는데요. 유튜브에 인기 동영상 정보들을 파싱해서 제공하게 됩니다. 인기 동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 최신 인기 동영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까 설명드렸던 에이피아이 키를 발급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저희는 개발자로 가입을 해야 에이피아이 키를 발급하게 됩니다. 먼저 유저와 개발자를 선택해, 선택해야 하는데요. 개발자로 선택하고 회원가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이 완료되기 위해선 인증키를 로그인 시 적어야만 회원가입이 마지막으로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인증키를 복사해서 로그인할 때, 처음 로그인할 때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그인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피아이 키를 체크하기 위해서 my page로 들어가면 설명이 있고 그 다음에 에이피아이 체크가, 체크 버튼이 있습니다. 에이피아이 체크 버튼을 눌렀을 때 에이피아이 키가 발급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에이피아이의 설명서를 제작했습니다. open API 프로그램 명세서를 제작해 어떻게 open 에이피아이를 써야 하는지 주소와 설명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 중고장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장터 서비스는 싱글라이프와 별개의 독자적인 사이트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로그인 정보를 이쪽 서버로 전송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Single sign-on 기법으로 로그인 정보들을 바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품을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러한 저희가 사용한 기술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이러한 것들을 썼는데요. 다음으로 저희가 아까 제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웹 크롤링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롤링이라는 용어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웹페이지 유알엘 주소를 통해 에이치티엠엘 페이지 정보를 읽어 데이터를 추출하는 기술입니다. 저희는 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 Python과 Java를 이용하여 구축하였습니다. 저희는 크롤링을 하면서 세 가지 케이스를 겪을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일반적인 에이치티엠엘 페이지로 Python 모듈을 통해 간단하게 데이터를 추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Ajax 통신을 통해 데이터를 받아오는 케이스로 중요한 데이터를 사용 시마다 서버에 호출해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데이터를 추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해당 웹페이지 정보 중 서버와 Ajax 통신을 하는 유알엘을 알아내어 그 유알엘을 통해 데이터 서버와 직접 통신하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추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crawling을 막기 위한 특수한 보안이 걸려있는 경우였습니다. 저희는 이걸, 이 경우를 해결하기 위해 많이 고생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지에스 이십오 사이트의 경우 Spring Security 보안이 걸려있어 crawling 시 아무런 데이터도 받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Ajax를 통해 서버와 직접 연결을 시도해보았지만 CSRF 토큰과 JSession 체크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기존 방식으로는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없어 Java를 이용해서 crawler를 구축하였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매월 일 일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Spring Batch를 이용하면 최신의 데이터로 갱신이 가능합니다. 각각의 crawler를 실행 파일로 저장하고 Spring Batch에 등록하고 scheduler를 이용해 일정 기간을 두어 디비에 오래된 데이터를 삭제하고 등록된 파일을 실행시켜 최신의 데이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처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frontend 기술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레이아웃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저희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싱글족들은 대부분 스마트폰을 이용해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싱글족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웹페이지를 반응형으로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아까 보셨다시피 하이브리드를 이용 모바일 앱으로도 싱글라이프를 접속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손쉽게 메뉴를 선택할 수 있도록 jQuery, jQuery 플러그인인 OWL carousel을 적용하여 메뉴 swipe 방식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전체적인 웹의 구성은 single page application입니다. 최초 load된 후 원하는 서비스 메뉴를 선택해 Ajax로 요청하여 JSON 형태로 원하는 정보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저희는 하지만 이 방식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Single page application은 하나의 화면에 각 서비스들을 호출하기 때문에 그 서비스에 관한 소스코드, 즉 JavaScript가 길어지고 소스코드가 한 페이지에서 참조를 하기 때문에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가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듈 패턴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모듈 패턴이란 오 버전 이전 JavaScript가 갖고 있지 않은 클래스 개념을 closure로 Java의 private 변수처럼 활용하여 클래스 객체처럼 사용할 수 있는 코드 기법입니다. 이 패턴 사용으로 코드 관리가 용이해져 오류를 줄일 수 있고 지금의 싱글라이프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팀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원은 영상을 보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 You're wonderful, flawless, ooh, you a sexy lady. But you walk around here like you wanna be someone else. Oh, I know that you don't know it, but you're fine, so fine, fine, so fine. Oh, Girl, I'm gonna show you when you're mine, oh mine. Treasure, that is what you are. You're my golden star. You know you can make my wish come true. If you let me treasure you. If you let me treasure you. Pretty girl, pretty girl, pretty girl, you should be starting. A girl like you should never be so blue. Everything I see in my dreams, I wouldn't say that to you.
이상으로 Single Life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